오늘은 두 번째 날이에요. 저희는 지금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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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점에 가요. 엄청 유명한 누들집이래요. 백종원도 다녀갔대요. 맛있겠죠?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으신가 보네요. 첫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진짜 접시 사이즈가 그런데.
삼백칠십육만 천백오십이. 아니구나. 소리나 워터가든이 아니라 Garden Flower였어요. Garden and Flower.
그거 아닌가?
무슨 상황인가요?
어, 망했어요.
예?
아니, 아니.
어떤 점이 망했죠?
어, 뭐 할지 모르겠어요.
아하.
어, 천삼백 남았어.
뭐가 있어?
천삼백 남았어. 마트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아, 저기요.
아니, 근데 좀 있어.
아, 그럼 정확한 거기가 어디야?
그래도. 어, 한 몇, 몇십 분 걸어야 돼.
정확한 그 시기가 어디야?
주소 보내줄까?
아, 그 이름이 뭐야? 터미널 이름?
머치 터미널.
머치?
머치.
응.
내가 패스포트가 필요한가?
패스워드요?
패스포트.
패스포트? 아, 패스포트 여권.
패스포트.
여권 저도 있긴 한데.
오케이.
ขอบคุณ ค่ะ.
오케이, 시간 없어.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 ะ.
칸쿠카. 오케이.
<laughs>
Let's go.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어떻게 되죠?
끝났다. 우리가 티켓을 우리 어디가 어디 가죠? 그 시사켓 가는 티켓을 다 끊긴 했는데요.
시사켓이요.
우리가 택시를 여러 명이 나눠 탔어요. 그런데 사진이 잠깐만요. 아니 사진 한번 보여. 일로와 모이자. 얘네 올 것 같아 곧.
지금 몇 시야?
아, 왔다, 왔다. 저기, 저기.
저기 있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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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감동적이에요.
감동적이에요. 다행이네요.
어떡해, 감동적이야.
저 배, 저 배.
감동적이야. 고릴라가 돼. 우리, 우리, 우리 빨리 가야 돼.
내가 거기서 택시가 안 잡혔거든?
응.
그래가지고, 한, 한 십 분 동안 택시를 잡은 것 같아.
예?